밤하늘의 별빛을 바라보며 우리는 단순한 아름다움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. 그러나 그 빛 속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보는 별빛은 수백만 년 전의 과거에서 온 것일 수 있습니다. 즉, 그 별은 이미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. 이처럼 별빛은 우주의 역사와 사건들을 기록한 타임캡슐입니다. 천문학자들은 별빛의 스펙트럼을 분석해 별의 나이와 성분을 알아냅니다. 별빛이 적색 편이를 보인다면 그 별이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우리는 별빛을 통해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며 우주의 광대함 속에서 우리의 존재를 성찰하게 됩니다. 별빛은 단순한 빛이 아니라 우리가 우주와 교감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이 빛이 남긴 메시지는 우리의 삶과 존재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는 이 우주적 경험을 통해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?